우리 어머니 아니세요?
아니, 저희 친정에서는 예쁘게 조금씩 이렇게 가지수 많이 이렇게 평상시 때 뭐 명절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먹는 편이어서 저도 이렇게 습관이 돼서 시댁에 와서도 이렇게 그렇게 놨더니 저희 어머님이 딱 오셔서 딱 보시더니만 야, 이게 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가지고 이게 무슨 상차림이냐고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손이 너무 작다고 저한테. 그래서 저는 그때 아우, 내 손이 너무 작았나 보다. 그래서 좀 수북하게 좀 놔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희 어머니 이제 뭐 이북 분이시다 보니까 어. 뒤끝은 없어요. 그러니까 감정을 이렇게 뒷담화를 안 하세요.
어,
바로 직격탄으로.
아,
네,
아니, 직격탄까지 하고 뒷담화까지 하면 곤란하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 이건데 이걸 상이라고 차렸냐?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사람은 당황하고 좀 듬뿍듬뿍 좀 이게 뭐냐 이게.
소꿉장난하듯이.
장난하냐? 이러니까 이제 거기서 저희 집사람은 상처받아서 그때 중요한 게 이 아들의 역할이에요.
그럼, 그럼.
아이, 엄마 반찬 종류가 많잖아. 그걸 엄마가 이해하셔야지. 그러면은 아유 뭐 많은 거는 좋지만 좀 이렇게 좀 듬뿍듬뿍 담아. 이게 뭐냐 이게 음. 먹다가 금방 없어지는데 음. 이거고. 집사람한테는 아 좀 듬뿍듬뿍 답지 그랬어.
그래, 잘했어.
그 뭐 이렇게 이렇게 우리 먹듯이 담갔어.
어,
어. 엄마 성격 알면서.
음.
그러면 이제 제가 중재를 해야 된다는 사명감으로 살아요. 어, 항상 어머니와 또 며느리.
어,
어, 그렇게 네.
잘하는 거야.
너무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좋아, 좋아.
저희 어머니는요, 그러니까 추석날만 봐더라도 토란국 하나에 갈비찜 하나하고 김치 하나 나오는데 그릇이 놓을 데가 없어요. 그릇들이 일단 어. 엄청나게 커요.
상은 요만한데.
네, 근데 막 김치가 한 두 포기 정도가 썰려갖고 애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접시도 큰 거. 막 뭐 고사리 나물도요. 막 그렇게 통 중에 가장 큰 통들 있잖아요. 거기다가 막 정말 들통으로 정말
어, 그 남은 음식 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애들은 이제 양이 적으니까 먹다가 남기잖아요. 음. 밥이 불어가지고 어. 이만큼씩이 되는 거야. 그러면 다들 그거 버려야 되거나 아니면 제가 먹어야 되잖아요. 음. 어머니는 그래도 좋으신 거야. 이만큼씩 담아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집에서는요. 저하고 우리 아들하고 다 먹어요. 그거를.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사람은 아우 이거 남길 텐데. 그런 때 이제 저는 아니, 많이 담아.
걱정하지 마.
어, 어머니 생각해서.
엄마 싫어하잖아.
아, 맞아.
막 그냥 왕창 담아 그냥 그득하게. 그리고 아들하고 저하고 그냥 열심히 먹습니다.
안 아프세요? 명절 지난 날.
아니, 아니요, 뭐 배부르지. 근데 엄마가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아, 그래도 현명하게 살아야지.
아니, 가만 있어. 우리 아들.
아니, 이게 좋은 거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아니, 그래도 아무리 좋아한다고 과식하고. 명절
아니, 좀 과식하도 어쩔 수
아니, 배탈 나는, 배탈 나는 게 낫지.
돼요.
시어머니 성질 나는 거보다.
아, 맞아요. 그래도 현명하게 살아야지.
배탈이 난 거야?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집은 저희 엄마가 드세요.
음식 남으면 버리지 먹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제가 항상 잔, 애들이 제가 잔소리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잔소리를 해요, 제가.
드시지 말라고.
항상 이렇게 많으면 찬밥 어. 이런 거 다 어, 당신이 드신다는 거예요. 엄마 나중에 놔두다가 쪄서 그냥 같이 먹으면 되잖아. 그냥 나- 나는 이게 뜨거우면 잘 안 넘어간다 그러고 국도 음. 식은 거 다 당신이 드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제가 잔소리.
아니, 저희는 어머니가 드시지 저희는요
몇 달 전부터
그러면 안 드시는데
남으면 저희 아버님이 드세요.
아, 이게 집안마다 다 풍속이 다르네요.
아버님이 진짜 이렇게 솥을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드시면서.
먹는 사람이 다르구나.
아니, 아버님은 결혼하시자마자 쭉 그렇게 드셨으니까.
예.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저희 남편의 모습이 집안의 잔반처리반이 되는 거예요.
어.
예, 어머니께서 이제 다이어트 하신다고 안 드시고 쉐이크, 드시니까, 쉐이크 드시니까 어.
아, 쉐이크 드시고,
남는 건 다 아버님.
아, 오늘도 여기 오기 전에 제가 갑자기 들려가지고
예, 예.
네.
밥 좀 달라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상을 이제 뚝딱뚝딱 차려주시는데 멀리서 보니까 막 한상 가득해요. 아, 역시 엄마 집에 오니까 먹을 게 많다 갔더니 반찬 세 가지.
아유, 이게.